병진이의 야외 먹방 일기. 나는 엘리베이터를 타고 먹방할 곳으로 갔다. 혼자라서 그런지 부끄러웠다. 여기는 시청자분이 소개시켜준 아비꼬 카레다. 카레를 만드는데 백 시간이나 들어간다고 한다.
와우.
메뉴판은 깔끔하게 되어져 있다. 무엇을 시킬까 고민하다가 나는 버섯 카레를 시켰다. 토핑은 새우튀김이 비주얼이 좋을 것 같아서 새우튀김으로 했다. 매운맛은 일 단계다. 내가 주문한 음식이 나왔다. 전체적으로 양도 많아 보이고 비주얼도 좋았다. 일단은 카레와 밥을 한 입 떠먹어 보았다. 한 숟갈 떴을 때 알았지만 그릇의 높이가 정말 낮았다. 표정은 엄청 경직돼 보이지만 맛은 나쁘지 않았다. 카레의 진한 맛이 잘 느껴졌다. 단무지 또한 무난하게 맛있었다. 그 다음은 대망의 새우튀김이다. 굉장히 기대된다. 주위가 시끄러워 잘 들리지 않았겠지만은 새우튀김의 바삭함이 정말 좋았다. 특히 머리 부분의 바삭함이 정말 환상적이었다. 이번에는 카레와 새우튀김을 함께 먹어보았다. 마늘 후레이크는 토핑을 시켰을 때만 준다. 그래서 마늘 후레이크도 함께 떠서 먹었다. 욕심이 과했는지 잘 들어가진 않았지만 그래도 억지로 꾸역꾸역 넣었다. 아, すごい. 기본적으로 카레가 진해서 그런지 굉장히 맛있었다. 카레와 밥을 떠서 한 입 넣고 무슨 시뻘건 단무지 같은 걸 먹어보았다. 단무지보단 덜 새콤하고 달달해서 그런지 자꾸 먹고 싶다. 이번엔 새우의 살 부분이다. 굉장히 기대된다. 어, 뷰티풀. 크게 떠서 한 입 넣었다. 새우튀김의 바삭함과 새우의 맛이 좋았다. 카레와 튀김은 잘 어울리는 것 같다. 먼저 카레와 밥을 한 입 넣고 단무지를 먹었다. 단무지가 작아서 그런지 그냥 그릇채로 먹었다. 이제 대망의 마지막 새우튀김이다. 마지막이라고 해봤자 겨우 두 개지만 새우튀김 먹을 때마다 느끼지만 머리 부분의 바삭함이 너무 좋았다. 손가락에 묻은 튀김가루는 서비스. 파채도 마늘 후레이크와 동일하게 토핑을 시켜야 준다. 이번에는 파채 카레 한 입. 그냥 그렇다.
혹시나 시청자분이 오해하실 것 같아 말씀드립니다. 눈 뜬 겁니다.
이제 대충 먹는 거 다 찍은 것 같으니까 이제 그냥 마구잡이로 먹었다. 이렇게 한 입 먹고 저렇게 한 입 먹고 이렇게도 한 입 먹고 마지막은 역시 바닥을 싹싹 긁어 먹는 거다. 아주 그냥 마셔버렸다. 여기는 셀프 반납이다. 아, 물 먹는 걸 빼먹었다. 역시 모든 식사의 마무리는 시원한 물 한 컵이다. 따뜻한 카레가 오갔던 식도를 시원하게 식혀준다. 그리고 종이컵을 제자리에 복귀시킨다. 시청자분 덕분에 맛있는 카레를 먹고 간다. 나는 행복했다. 집에 싸갈 후식을 고르고 있다. 도쿄롤이 좋을 것 같다. 원산지는 국산이다.
그런데 왜 도쿄롤이지?
나는 도쿄롤을 사들고 집으로 돌아갔다. 카메라에 도쿄롤과 내 얼굴이 전부 찍히지 않아서 조금 속상했지만 그래도 나름 행복했다. 일기 끝!